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이 신청인은 36개월이 되기 전에 원금과 이자 100%가 변제됩니다. 이런 경우 추가 생계비를 확보하여 1인 생계비보다 많은 금액을 생활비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월세를 납부하고 있다면 월세를 추가 생계비로 하면 되겠지만 이분 같은 경우 월세 납부도 없어 어머니께 용돈을 드리게 하고 30만원을 추가 생계비로 확보한 사례입니다. 신청인 정보, 사건 경과, 신청인 채무, 신청인 재산, 신청인 변제 계획안은 블로그에 올려드렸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인천광역시 부평구에서 거주하는 91년생 남성입니다. 금지명령은 인용이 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제니스 자산관리대부, 인천저축은행, SK텔레콤, 서울보증보험, 한국주택금융공사, 우리은행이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3,515만 3,925원이며 이자 752만 2,776원, 합계 4,267만 6,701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68만 3,387원이 있으나 공제금액 185만원에 미치지 못하여 청산가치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예상퇴직금 1,040만 1,912원에서 퇴직금은 2분의 1만 청산가치에 반영이 되어 520만 956원이 청산가치이며 이분 후 합계이기도 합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신청 시 2년 10개월을 근무 중에 있었으며 아직 미혼이라 1인 생계비를 적용하고 어머니 용돈 30만원을 드리게 하여 이를 추가 생계비로 하여 인천지방법원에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아버지 명의 임차주택에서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채무 증대 사유로는 부모님의 생활비와 본인의 생활비에 대부분 사용하였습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291만 9,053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139만 6,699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152만 2,354원을 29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이분 후 원금 변제율은 100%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